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외국인 수급 관련 영상입니다. 오늘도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매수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제까지의 수급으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자료는 10월 27일부터 10월 말부터 어제 23일 월요일까지의 수급을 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 코스피고요. 그쵸? 여기 코스피고 외국인은 정말 10월 말에 29일에 5천억 팔고 10월 30일 날 9,800억 팔다가 11월 들어서자마자 492억 원 매수를 시작으로 어제까지, 그러니까 11월 4일 수요일 날 2173억, 요때 딱 하루만 빼고 연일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야, 정확히 정말 딱 11월 들어서 매수로 돌아섰구나 라는 것을 이 자료를 통해서도 확실히 팩트니까요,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날짜를 보면은 11월 2일부터 11월 23일 월요일까지 누적 매수 금액을 살펴보니까 금액이 어때요? 6조 4,152억 원을, 6조 4천억 원을 매수하고 있는 거죠. 이와 같은 외국인의 매수로 인해서 여기 10월 30일에 코스피 종가가 얼마였죠? 2267. 그쵸? 2267인데 2600 넘었으니까요. 그쵸? 어제 오늘? 그러면은 외국인의 매수로 인해서 코스피가 350포인트, 그쵸? 350포인트 넘게 상승하면서 신고가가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외국인의 그 중심에 있었다. 그러면 외국인은 앞으로 더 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얼마나 더 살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계신가요? 10조? 20조? 결론을 도출하기까지 몇 개의 자료와 설명을 더 드릴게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 자료에서 노란색 테두리 자료를 보시면 여기 노란색이 뭐예요? 외국인 누적 순매수 대금입니다. 우측 단위는 조예요. 노란색을 중심으로 보세요.
2017년 6월에 6월부터 올해 10월까지 외국인은 노란색이 추세적으로 감소하잖아요. 외국인이 그만큼 팔고 있다는 거잖아요. 노란색 보세요. 노란색. 외국인은 2017년 6월부터 올해 10월까지 얼마를 매도했냐면요. 36조 원을 매도했습니다. 36조 원을 때린 거예요. 사실 매도 금액이 상당히 컸죠. 그러다 보니 최근 달러 약세 및 신흥국의 성장성 등이 아니더라도 외국인은 이제 백신 나왔죠. 내년 정상화 될 거죠. 그러면은 달러 약세, 신흥국 성장성 등 이런 것을 고려하지 않아도 외국인은 글로벌 자산 배분 관점에서 한국의 비중을 늘리는 것이 맞는 상황입니다. 되돌림 차원에서도 그렇고요. 36조 원을 매도했으니까요. 여기 보시면 외국인은 요 핑크색 테두리 자료입니다. 파랑색 실선이 외국인 지분율이에요. 왼쪽이에요. 외국인 지분율은 38, 36 이렇게 있잖아요. 외국인은 올해 초에 요때죠. 외국인은 올해 초 코스피에서 약 39%, 그쵸? 여기 요 수치가 일로 좌측으로 봤을 때는 약 한 39가 된다는 거예요. 한 39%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올해 내내 팔다 보니 짙은 보라색 실선 외국인 지분율 내려가잖아요. 그쵸? 팔다 보니 지분율이 어때요? 약 한 35%, 한 35% 수준까지 내려갔다가 이제야 한 36% 수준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미국 대선 관련 불확실성은 해소되었고요. 백신 임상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타나면서 위험 자산 선호도가 높아졌기 때문이죠. 외국인의 경향을 보면요. 2010년 이후에 외국인 지분율이 추세적으로 증가했었던 것은 국내 증시 이익 규모가 증가한 것과 연관이 있는데 내년에 코스피 순이익이 올해 대비 몇 퍼센트 이상 증가하는지 아시나요?
올해 대비 40% 이상의 증익이 예상되는 점을 감안해도 이익 개선 흐름과 함께 외국인 수급의 유입 기대감은 가져볼 수 있다는 겁니다. 외국인이 지금 지수 2550, 2600, 2600 넘어가면서도 뭐 1조 원 가까이 어제도 매수하고 계속 매수하고 있잖아요. 코스피 역사상 고점 부근에서도 매수에 나설 수 있는 것은 결국은 여러분들의 외국인 입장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고점에서 막 사. 어떤 느낌일까요? 어떤 자신감? 어떤 생각? 결국 내년 경제 정상화에 베팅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본다고 하더라도. 여기 또 자료를 보시면요. 또한 환율도 외국인 수급의 중요한 척도가 되죠. 환율 뉴스 최근에 뭐 하루가 멀다 하고 보실 수 있으실 텐데, 미국과 중국을 비교해보면 미국의 적자와 중국의 흑자가 최근 오히려 확대가 되고 있고요. 중국의 경우에 내년 경제성장률 지금 예상치 어떻게 나온지 아시나요? 7.7% 나와요. 내년에. 기저효과도 있어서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또한 지금 파란색 테두리 자료는 뭐냐면 중국에서 외국인의 채권 투자가 이처럼 보유잔액이 이렇게 증가하고 있다는 자료입니다. 또한 이처럼 금융시장 개방 및 채권으로의 자금유입 확대가 지속되면서 위안화 강세 압력이 지속될 흐름입니다. 위안화와 원화의 상관관계는요, 올해 들어서 매우 높아졌고 거의 이렇게 좀 등락은 있긴 있지만 상관관계가 거의 뭐 0.8, 0.9, 0.9 넘어가는 그 정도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결국 향후 원화 역시 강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됨에 따라 또한 내년 한국은 GDP 성장률뿐만 아니고요, 경제 성장률뿐만 아니라 EPS, 주당순이익 성장률에서도 상위의 랭크가 되고 있는 만큼 결국 제가 드리고 싶은 결국 외국인 자금은 지속 유입될 수 있고 그동안 많이 팔았던 만큼 되돌림 매수도 함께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러면 조금 전에 봤었던 이 자료를 다시 봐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봤었죠, 그쵸? 올해 초에 39%였는데 35%로 내려왔다가 36% 수준으로 외국인 지분율이 변화를 말씀을 드렸죠. 그쵸? 그런데 여기 요 동그라미 점선, 검은색 점선 이 추세가 보이시나요? 한번 쫙 그어볼게요. 그쵸? 이게 뭐냐면요. 우상향 중인 검정색 점선, 그쵸? 이 점선이 뭐냐면 바로 외국인 지분율의 추세선입니다. 그쵸? 외국인 지분율은 있고 추세를 만들어 보면은 이와 같은 추세를 그려볼 수 있는 거죠. 신한금융투자에서 만든 자료인데요. 어제자 레포트예요. 따끈따끈한 자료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현재 추세선의 외국인 지분율의 추세선이 37.4% 수준인데요. 지금은 한 36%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외국인 지분율은 추세선을 하회하고 있는 거죠. 팬데믹 위기에서 외국인이 비중을 축소한 것도 있지만 개인의 증시 참여가 증가했기 때문인 것도 있죠. 이제 결론에 도달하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결국 추세선 수준의 지분율 회복을 가정하면 외국인은 현재 시가총액 기준으로 얼마요? 약 25조 원가량 추가 매수 여력이 있다고 23일자 신한금융투자 레포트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풀이하면 이런 거겠죠. 종목들의 가격, 종목들의 시가총액이 높아졌으니 전반적인 시장 전체의 시가총액도 높아질 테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 1조 원 사면 지분율이 0.1% 올라갔다면 이제는 그냥 쉽게 그냥 예를 드는 거예요. 1조 원이 아니고 한 2조 원을 사야 지분율이 똑같이 0.1% 올라가는, 더 많은 금액을 투입해야 된다는, 그렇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외국인이 11월 들어서 지금 6조 원 넘게 매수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자료도 보여드렸는데, 11월 들어서 외국인이 많이 매수한 종목을 중심으로, 그리고 향후 외국인의 매수가 시가총액 대비 상대적 강도에서 의미 있는 매수가 유입되는 종목에는 관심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11월 2일부터 11월 23일 월요일까지 외국인이 순매수한 상위 20위까지의 종목만 가지고 왔는데요. 뭐 당연히 삼성전자가 1위고요. LG화학 1조 이상 샀고요. SK하이닉스 약 1조 원 샀고. 근데 금액과 시가총액을 같이 고려해서 봐야 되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근데 금액상을 보면은 순매수 상위 20위만이 아니고요. 제가 보니까 순매수 상위 한 50위, 60위까지도 매수한 금액과 시가총액을 고려해서 볼 필요는 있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뉴스를 보셨으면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면 내년에 코스피 전망, 수치 같은 것을 뭐 기사를 통해서도 보셨을 텐데 내년 코스피 전망 고점이 얼마죠? 한 2900 전후에서 3000포인트 돌파 전망도 있어요. 그쵸? 고점이니까. 근데 이와 같은 구체적인 지수의 수치를 떠나서도 그 상승의 중심에는 외국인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 외국인 지분율의 추세선까지 회복해 간다면 향후 20조 원 이상의 순매수 금액이 추가로 유입될 수 있음을 염두하시면 좋겠다는 차원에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오후 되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